오늘 해볼 게임은 텐벨스 이상현상 게임인데 이게 한국어는 지원이 안 돼서 영어로 진행할 거고요. 영국 펍에서 이제 돌아다니면서 이상현상을 찾는 건데 좀 공포 요소도 있다고 하니까 네, 좀 쫄보 이런 거 잘 못 보시는 분들은 시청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가보겠습니다. 텔포트 게임 아크릴릭 픽셀. 이것도 좀 있어 보이네요. 텐벨스 Anomaly 이상현상. 제대로 돼 있으면은 private room으로 가고, 이상현상을 마주하면은 다시 뒤로 돌아가라 것 같아요. 그래픽은 좋은데? 텐벨스 뒤로 가든 똑같나? 아, 어디로 가든 똑같네요. 첫 번째는 아마 이상현상이 없겠죠? 마우스 우클릭하면은 확대도 보고. 아, 근데 볼 게 되게 많은데? 해야 될 것 같아. 왜 먼지 낀 것 마냥 안경 안 닦았나?
바텐더도 있고, 좌석에는 저거 맥주 컵받침? 그런 거가 있네요. 보통 근데 시키면 주지 않나 이런 거. 젖어갖고. 말은 딱히 걸 수 없고요. 주인 아저씨 코스염에 파란 눈. 눈이 있고, 좌석 여기 빼고는 맥주기계도 있고, 뭐 안쪽으로는 못 들어가나 보네요. 내 그림, 그림도 되게 많다. 올라가는 거. 아, 요쪽도 봐야 돼? 와, 씨. 해겠는데? 포스터 같은 것도 되게 많네요. 그래픽은 진짜 좋다. 여기는 여자 종업원이, 여기는 좀 덜 밝네요. 벽난로 같은 것도 있고, 벽난로에는 남자 그림. 이상현상이 없으면 여기로. Staff only. 쓰면 어떻게 가라는 거야? 여기는 문이 딱히 열리진 않네요. shift 누르면 달리기 있고 그런 게 있네. 넘어가는 거는 저쪽으로만 넘어갈 수 있네. 이 종 있고 위스키 같은 거 있고. 여기는 와인병이 없고, 뭉치는 일단은 처음은 뭐 이상현상 없겠죠?
여기도 보는 건 아니겠지. 여기는 화장실인 거 같고. 열리고. 어? 아, 종 이렇게 채우나 보구나. 맞추면 The bell. 어? 이상현상. 그러면 바로 돌아가. 아, 잠깐만. 요것만 이상할 테니까 한번 확인해보죠. 오, 뭐야. 뭐 불 켜져 있는 거. 오! 가까이 가면 죽나? 손가락 꿈틀거려. 아, 이 아저씨 사라졌어. 이로도 볼 수 있네요. 어? 의자 쫓아온다. 의자 쫓아와. 이런 게 없었던 것 같은데? 인가? 오! 저 뭔가 이상했죠? 피바닥. 아! 아, 다음에 안 되네, 이거. 아! 뭐 없는 것 같은데? 어? 오, 쉣! 잡히면 안 돼? 쉬운 레이드는 아니니까. 아씨. 원래 올라가 있었나? 어. 귀신 나온다, 귀신 나온다. 그래, 벽난로에도 뭐가 있어야지. 나이스.
마지막. 요거까지 맞춰야 끝나는 건가? 어, 뭐야? 문이 닫혔는데? 쭉 앞으로 가란 얘긴가? 아저씨 말해보세요. 자, 앞으로 가야 되는 건가요? 문이 닫혔는데요? 어? 여자 종업원도 나가는데? 아저씨도 가는데? 여기 문은 안 열리는데? 나 그냥 가면 되나? 그냥 가는 건가? 뭐야? 뭐야? 뭔 소리야? 뭔 소리예요? 뭐지 이거? 난 요 앞까지 갔다가 아, 달라졌는데? 그냥 가면 되나? 아, 끝났네요. 끝났네요. 일단 깼고 <laughs> 여자 종업원 죽었네? 어, 뭐야? 오씨, 깜짝이야.
이 지옥에서 벗어날 방법을 찾아야 해. <laughs> 그러니까 저도 놀랐네. 아, 근데 괜찮게 잘 만들었는데? 근데 이상현상이 몇 개 있는지 모르겠네요. 몇 개 안 보긴, 그래도 10개는 넘게 보긴 했는데, 아, 이렇게 나오네요. 몇 개 봤는지 제가. Forever my heart. 내 가슴속에 영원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16개를 못 봤네요. 이거는 새로운, 이상현상 볼 때마다 생기는 것 같아요. 오! 아. 와! <laughs> 오, 쉣! 폴터가이스트. 맞네. 이것도 폴터가이스트라고 딱 나오네. 나왔다! 왔다! 오! 오! 왔다. 오! 오! 아저씨! 오, 아저씨 빨라. 아저씨가 종 들고 쫓아와요. 오, 씨, 잡힐 뻔했어. 잠깐, 나 시야가 좀 낮아졌는데? 그죠? 내 시야가 좀 낮아졌어, 이거. 아, 도대체 뭐지? 저, 이 무한 루프에 빠진 것 같은데? 뭐야, 도대체 뭐지? 힌트, 제발 힌트 좀요. 힌트 없나요?
아저씨 힌트 없어요? 제 눈을 보시고 얘기해보세요. 저 뭐 있다. 뒤에, 위에. 보이시죠? 기둥. 보려 그러면은 돌아서 안 보이네요. 문 열려있다. 오, 깜짝이야! 아, 저 있고. 문 닫혔어. 열어주세요. 열어주세요, 아저씨. 아저씨, 열어달라니까? 저까지 가야지 열리려나? 어? 여조먹음 사라졌어요. 아예 여기가 열렸네? 여기로 가란 얘긴가? 여기까지 갔는데 저기 문 안 열렸어. 가란 얘기인 것 같거든요, 저기로. 여기 가도 안 열리고. 아, 마음의 준비하세요, 다들. 뭐 나올 것 같습니다. 저 시체가 있네요. 쫓아오나? 피찬다! 문 안 열어주시나? 잡혀야 되지, 끝나나? 열렸다. 아, 이런 이벤트도 있네요. 아, 그래, 좀 이런 것 좀 나와야지. <laughs> 알지. 인테리어 로테이션은 진짜 지금 봐도 모를 것 같은데.
어? 바뀌었다. 요조권이 웃고 있어요. 울기만 했는데. Local landlord. 아, 아내를 살해해갖고 이 지역 지주가 체포됐대네요. 그래서 웃는 거예요? 살해된 아내가 당신이고? 어, 뭐야. 저기 하얗게 바뀌었어요. 여기도 이벤트를 가야 되나 본데. 눈뽕. 계속 가야 되나? Farewell, my sweet darling Charlie. 수고했다. 아, 이게 진엔딩 본 느낌이네요. Thank you for playing.